일반적으로는 회사가 유상증자를 하는 목적이 재무구조 개선, 자본금 증가가 되니까 재무구조도 개선하고 본인이 돈도 조달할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타인 자본에 대한 의존도가 낮아지는 거죠. 이 말은 채무를 안 일으켜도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은행 가서 대출을 일으키지 않아도 유상증자를 통해서 돈을 조달할 수 있기 때문에 타인 자본 의존도를 낮추게 됩니다. 유상증자는요. 개인이랑 자연인과 거래할 때 제한 능력자라는 게 있어요. 일반적으로 어떤 업무를 처리할 때 법률적으로 우리가 계약 행위를 할 때 제한되는 자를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게 미성년자, 피성년 후견인, 피한정 후견인 이렇게 크게 구분해요. 피한정 후견인, 피성년 후견인이랑 조금 다른 게 일반적으로 제약은 있습니다. 가정법원에서 한정 후견 개시를 심판을 받아서 대신 해줄 수 있는데 원칙적으로는 행위 능력이 있어요.